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방도 되고 시장 바구니처럼 생긴 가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가로 세로 삼 등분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삼 등분으로 접었어요. 다 접고 여기 이 선 따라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고 이 선이 여기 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접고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여기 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삼각형을 펼쳐서 여기를 벌리고 이 사각형인 걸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 중심선이 여기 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요 선은 삼각형 선대로 이렇게 접어줘요. 자, 이렇게 접고 이 선이 여기, 여기 중심선에 오게 이렇게 접고, 자, 여기 일직선 되게 이 삼각형, 남은 삼각형을 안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펼치고 여기 안에를 벌려서 요 선대로, 삼각형 선대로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 여기 있는 선은 여기, 여기에 오게 요렇게 누르면서 삼각형으로 접고, 여기 있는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고, 이 남은 삼각형은 여기 일직선이 되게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모두 펼쳐줍니다. 펼쳐서 여기 접었던 반대쪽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여기 선대로 한번 접고 여기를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펼쳐서 자, 여기 삼각형 선대로 접고 여기는 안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선이 여기 그리고 안으로 접고 여기도 삼각형으로 접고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접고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이거를 모두 펼쳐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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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풀칠해서 요렇게 삼각형으로 붙여줄 거예요. 일단 요렇게 한번 삼각형으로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삼각형으로 일단 요렇게. 자, 여기도 삼각형 이렇게 날개처럼 이렇게 삼각형이 풀로 붙였어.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힌 데 말고 아무 부분이 안 접힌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걸 아까 접었던 그대로 붙여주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왼쪽으로 넘기고 여기 삼각형을 이렇게 접고 이거를 안으로, 자, 이렇게 해서 풀칠 할 거거든요. 자, 이 부분에 풀칠을 해서 여기 삼각형에 풀칠을 하고, 자, 여기 삼각형대로 붙이고, 그리고 이 남는 삼각형을 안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안에는 이렇게. 자, 이렇게 나머지 세 곳도 이렇게 붙이면 돼요. 자, 이 삼각형을 이렇게 넘기고 중심으로 넘기고 이 여기 있는 요 삼각형에 풀칠해서 붙여주면 돼요. 자, 여기 삼각형 전체 풀칠하고 요거를 삼각형 선대로 접고 이거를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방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반을 접었다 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선이 반, 여기 접었던 요 선에 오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고, 그리고 이 선이 여기 끝에 오게 이렇게 접어서 풀칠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풀칠하고 하나 더 만들어서 올게요. 자, 이제 끈을 붙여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끈을 잡고 둥글게 살짝 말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 끝에, 양쪽 끝에 풀칠을 하고 여기 중심에 붙여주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시장 바구니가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